안녕하세요. 여기는 의정부에 있는 북부경기문화창조 허브입니다. 저는 멀랩 장비 매니저 이송아입니다. 이곳은 스타트업 기업들에게 시제품을 만들어줄 수 있는 메이커 스페이스입니다. 이곳엔 정말 다양한 장비들이 있는데요. 에프디엠 쓰리디 프린터 기본형, 대형, 폴리젯 방식 쓰리디 프린터, 유브이 평판 프린터, 레이저 프린터, 씨엔씨, 소형 공작기 등이 있습니다. 이 다양한 장비를 이용하여 자신만의 아이디어 상품의 시제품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가장 좋은 점은 이곳에 있는 모든 제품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이곳에서 장비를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봅시다. 우선 인터넷에 북부경기문화창조 허브라고 입력해 주시고 사이트에 접속해 주세요. 그리고 회원가입을 하고 난 후 예약하기 메뉴에서 장비 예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예약한 시간에 몇 가지 준비물만 들고 멀랩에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출력할 파일을 가지고 오셔야겠죠? 쓰리디 프린터 씨엔씨는 확장자명 에스티엘 파일만 가지고 오시면 되고, 레이저 커팅기, 유브이 평판 프린터는 에이아이 파일 및 이미지 파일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를 제외하고는 목재, 아크릴 등 자신이 출력할 재료를 들고 오셔야 합니다. 그럼 각각의 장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쓰리디 프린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에프디엠 방식의 쓰리디 프린터로 멀랩에 현재 기본형과 대형이 있습니다. 에프디엠 쓰리디 프린터는 플라스틱을 녹여서 한층 한층 쌓아 올리는 방식입니다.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만 있다면 어떤 형태든 큰 제약 없이 만들 수 있습니다. 때문에 가장 활용도가 높은 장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비로 조형한 모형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출력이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제작 시간이 다소 걸리기 때문에 이 점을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폴리젯 방식의 쓰리디 프린터는 앞서 말한 에프디엠 쓰리디 프린터와 사용하는 재료가 다릅니다. 에프디엠 쓰리디 프린터의 경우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정도의 노즐 두께로 층이 형성된다면, 이 프린터는 기본 단위가 마이크론으로 매우 정밀한 조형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한 에프디엠 방식과 비교해보면 층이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재료가 고가이기 때문에 일 인당 사용량에 대한 제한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유브이 평판 프린터입니다.
자외선에 노출되면 순간적으로 굳는 잉크를 사용하여 인쇄하는 기기로서 엘이디, 유브이 경화 방식으로 피브이씨, 아크릴, 금속, 유리, 섬유 등 건조나 흡수가 잘 되지 않는 매체에 최대 가로 삼백, 세로 사백이십, 높이 오십 밀리미터의 잉크젯 인쇄가 가능합니다. 즉, 유브이 평판 프린터는 쉽게 말해 제품 위에 컬러 프린팅을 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흔히 이 장비로는 핸드폰 케이스, 지갑, 보조 배터리 등 다양한 곳에 접목시킬 수 있습니다. 보통 아크릴 같은 곳에 프린팅하러 많이 찾아오십니다. 출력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시간도 절약되고 높은 퀄리티로 멋진 시제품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레이저 프린터입니다. 레이저 커팅기라고도 부르는데요. 목재나 아크릴 등 섬세한 절단을 원하시거나 이미지를 새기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이용하러 오십니다. 말 그대로 레이저로 제품을 자르거나 새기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장비로 만든 제품들로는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이용 빈도가 높은 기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볼 장비는 씨엔씨입니다. 쓰리디 프린터가 적층형 조형 방식이라면 씨엔씨는 절삭형 조형 방식입니다. 재료를 깎아서 형태를 만드는 장비입니다. 쓰리디 프린터에 비해 재료 소비가 많지만 높은 퀄리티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조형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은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형 공작기가 있습니다. 소형 밀링 machine, 씨엔씨 machine, 선반, 드릴 등의 다양한 공작 기계로 활용 가능한 기기로서 제품의 정교한 손기술을 요하는 후 가공에 사용 가능합니다. 멀랩은 월화수목금토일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아홉 시까지 운영합니다. 원하는 시간에 오셔서 여러분의 제품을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